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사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미혹을 받아 원망하지 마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아, 욥의 가정이 참으로 행복한 가정이었습니다. 행복한 가정. 왜 행복한 가정이었느냐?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고 순전함을 지키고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떻든 자식이라도 죄가 있으면 해결하려고 자식의 몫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번제까지 드리면서 어떻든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욥의 믿음을 인정해 주셔서 동방에서 가장 큰 자로 그리고 부유한 자로 하나님이 욥과 그 가정을 축복했습니다. 그러니 욥의 가정에서 욥의 자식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축복일까. 욥의 자식이 몇 명이냐, 혜지야? 욥의 자식이 몇 명이야? 열 명이야. 음, 만약에 혜지 음, 네가 거지의 딸로 태어났으면 어떨 것 같아? 좋았을 것 같아? 별로 안 좋아.
거지왕이 누구죠? 거지왕이 김춘삼 씨. 아, 옛날에 이제 거지왕이라고 해서 이제 그 거지들 대빵이 있었는데 옛날 시대 그 거지로 우리가 산다면 우리가 무슨 행복이 있겠어 거기에. 근데 이 열 명의 자식들이 욥의 자식으로 태어난 것이 얼마나 축복이었을까. 재산이 얼마나 많으냐면 지금은 어 이제 화폐 가치가 높기 때문에 이 돈에 의해서 사람이 좌우지되지만 옛날의 재산은, 옛날의 재산 목록은 짐승이었었어. 짐승. 양이 뭐 몇천 마리, 낙타가 몇천 마리, 암나귀가 몇천 마리, 또 뭐 소바, 소가 오백 교리. 엄청나지. 옛날에 저런 짐승을 한번 읽어보자. 이게 얼만큼 되나. 욥기서 일 장 한번 보자. 오늘 요한이는 왜 안 왔다니? 요한이 그룹이 누구야? 왜 안 왔어 요한이는? 미리미리 연락을 해보지. 욥기서 일 장 보자. 미, 그룹장들은 미리 전화해서 오늘 올 수, 오늘 꼭 오라고 해서 문자 보내고 이렇게 해. 알았어? 미리미리 보내. 자, 칠, 이 절부터 보자. 시작. 그 소생은 남자가 일곱이요 여자가 셋이며. 몇 명이요 자식이? 열 명이네. 그 다음에 그 소유물은 시작. 그 소유물은 양이 칠천이요 약대가 삼천이래. 양이 칠천 마리래. 오늘날로 시세, 오늘날의 시세로 양이 얼, 얼만가? 야, 양, 양 좀 쳐봐. 양 얼마? 양 가격 쳐봐. 양 가격 한 삼십만 원 하나? 얼마냐? 한 마리에 백이십만 원씩이에요? 어? 새끼가 백이십? 양이? 양, 새끼가? 그냥 예미가? 큰 놈이? 백이십만 원이야? 오, 또 양이 한 마리가 백이십만 원이래. 엄청나네. 옛날만 생각했네.
어떤 현지 가격이요?
그쪽 중동 쪽 가격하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각 나라의 시세가 있으니 우리나라로 시세를 해야 피부가 느껴지죠. 우리나라 시세. 걔, 걔, 걔네들은 저 중동 지역은 화폐 가치가 낮을걸?
그러면 예,
화폐 가치가 낮으니까 걔네들, 걔네들 백만 원의 개념하고 우리 백만 원의 개념이 다르지. 걔네들 백만 원은 백만 원 크지만 우리나라 백만 원 별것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개념으로 했을 때 우리가 피부로 와닿잖아. 양이 몇 마리래? 칠천 마리니까 한번 계산해 보자. 백이십만 원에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이지? 그러면 한번 이칠이 십사, 이칠이 십사, 칠일은 칠, 팔, 공, 공, 공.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개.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양이 팔십사억 원어치. 오늘, 오늘날 우리 지금 현재 시세로 팔십사억 원이요. 양 칠천 마리 팔십사억 원. 우리나라의 시세로. 야, 너 팔십사억 원 있으면 일하고서 안 하고서? 재미없어. 일해야 재밌어. 넌 팔십사억 원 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 일하고서 안 하고서? 뭐 하려고 너? 뭐 하려고 뭐 일 안 하면? 교회, 아 그렇지 그거 할 수. 지은이는 팔십사억 있으면 뭐 할게? 뭐 할래? 일 안 해? 뭐 하려고? 진짜로? 확실해? 주성아, 넌 팔십사억 가지고 뭐 할래? 그렇지. 뭐 어떤 일 할래? 난 나 같으면 있잖아. 팔십사억을 가지고 둘 중에 하나야. 하나님 앞에 다 드리든지 아니면 팔십사억을 가지고 투자해서 더 많은 돈을 벌여서 하나님 앞에 계속 드리든지. 얘 저도 얘들처럼 그냥 놀고 먹지는 아니요. 그거 가지고 그냥 그거 쓰진 않고. 이건, 이거는, 이건 소비성이잖아. 생산성이 없잖아. 이런 삶은 소비적인 삶을 살면 안 되고 생산적인 삶을 살아야지. 야, 팔십사억. 그 다음에 보자. 약대가 삼천 마리래. 약대가. 약대 가격은 나와요?
대략 양의 열 배 정도입니다. 현지 가격.
오, 현지강의 양의 열 배 가격이면 천이백만 원이네. 하, 천이백만, 열 배 가격이래.
천이백에서 천오백.
그럼 천이백만 원 잡고 열 배 가격이면 여기서 공 하나 더 하면 팔백사십억이네. 한번 팔십사억에 팔백사십억, 팔백사십, 팔백사십억. 또 한번 보자.
그 다음에 소가 오백 겨리. 오백 겨리면 천 마리라는 말이야. 어, 목사님이 장, 장, 부흥, 자, 장흥으로 부흥회를 많이 가는데 찾아볼 것도 없어. 소, 소 가격은 알아. 거기 이제 농협 다니는 분, 분에게 소가 한 마리 얼마요? 물어봤더니 요즘에 소값이 많이 올라서 천만 원 정도 한대. 한 마리. 한 마리에 천만 원. 그럼 천만 원, 천 마리에 천만 원이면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억인가? 백억인가? 아니야, 하면서 봐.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백억이네. 어, 덮였어. 야, 이거 상상하지 못할 부자네. 그 다음에 한번 읽어보자. 그 다음에 암나기가 오백이. 암나기는 얼마래요?
육백, 육백 정도 돼요.
한 마리 육백이요? 나귀가? 나귀가 한 마리 육백?
지금 그 현재 가격으로 낙타 한 반 가격 정도.
아, 낙타의 반격, 반가격. 그럼 한 마리 육백이네요. 한 마리 육백이면 암나기 오백, 오백 마리에, 오백 마리에 육, 육백만 원? 그러면 오, 육, 삼십, 공공, 육백만 원이면 공이 다섯 개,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원, 삼십억. 야, 욥이 엄청난 부자네. 그것도 한번 읽어보자. 야, 야, 우리는, 우리는 <laughs> 저 양, 양만 있어도 좋겠다, 그지? 약 칠천 마리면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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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 뭐요? 그냥 암나기만 있어도 좋겠다. 종도 많이 있었다. 뭐 종은 말할 것도 없다는 거지. 한번 계산해보자. 얼마인가. 사, 칠, 팔, 오, 어, 구십 맞아요? 어? 천오십사억이네. 오늘날의 시, 이건 오늘날의 시세야. 오늘날의 시세 우리가 피부로 와 닿을 때 천오십사억의 정도의 재산 소유가 엄청나다야. 백, 천, 천억, 천억대. 뒤에 떨어져서 이것만 우리가 가져도 참 돈 때문에 걱정하진 않을 텐데. 근데 걱정할 수도 돈 때문에 돈 오십사억 있어도 누가 훔쳐갈 거가 그때부터 걱정하잖아. 이렇게 동방에서 큰 부자야. 아, 원망할 일이 있겠어 없겠어? 아, 원망할 일이 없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질로도 축복해 주셔서 물질로도, 또 하나님께서 자녀에게도 축복을 주셔서 자녀에게도.
자, 그리고 보자. 물질도 축복, 자녀도 축복. 또 하나님이 욥의 믿음을 인정해 주셨어. 동방에서 큰 자고 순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나고, 믿음도 부자야. 물질도 부자, 자녀도 부자, 믿음도 부자. 원망할 일이 있겠냐 없겠냐? 원망할 일이 전혀 없어. 근데 마귀가 하는 일이 뭐냐면 원망할 일이 전혀 없는데도 원망하게 만들기 위하여 모략과 수작을 부리는 놈이 마귀라는 거야. 어느 순간에 천오십사억과 요 물질의 복과 자녀의 복과 요걸 싹 다 사단이 뺏어가 버려. 하루아침에 천오십사억이 싹 다 강도에게 빼앗기고 하늘에서 불이 나와서 내려와서 양이 살라지고 순식간에 거지가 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녀까지 싹 다 열 명이 죽어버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욥의 온 몸에 악창이 나서 견딜 수 없는 이 질병의 고통으로 신음해. 고통스러워해. 고통스러워해. 누가 그렇게 만들었느냐? 욥기서에 보니까 사단이라는 놈이 그렇게 만들었대. 목적이 뭐냐면 원망이야. 자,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비록 사단이 그 일을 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네가 천오십사억과 그리고 자녀들이 복을 받으며 내가 지켜주는 지킴 속에서 네가 원망하지 않고 감사했듯이 네가 이런 일 속에서도 과연 감사할 수 있느냐 하고 하나님이 그걸 보시는 거예요. 누가 뺏어갔어? 하나님이 뺏어간 것이 아니라 사단이 뺏어갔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사단의 역사 속에서도 욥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진단해 보시는 거예요. 싹 다 빼앗기고 온몸에 악창이 나면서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하면서 자기의 탄생에 대해서 그렇게 저주하고 또 저주하고 또 저주할 만큼 고통스러웠지만, 그러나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야. 하나님은 이걸 보신 거야. 하나님 이걸 보신 거야. 우리가 살면서 후회할 수도 있지. 우리가 내 삶 속에서 나 때문에 짜증낼 수는 있어. 나 때문에, 내, 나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누구는 원망하지 말아야 돼. 하나님만은 원망하면 안 된다. 이거는 인생의 실패를 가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순간 하나님과 관계가 팍 끊어지니까 인생의 실패가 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면서 하나님을 원망했던, 하나님을 원망했던 원망의 역사가 열한 번, 열두 번 정도 있어요. 열한 번 정도, 열한 번 정도 있었는데, 하나님은 원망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좀 하나님이 노하셨지. 그러다가 안 되겠다 싶을 때 하나님을 원망했던 사람들을 싹 다 죽여버려. 무서운 일이지. 무서운 일이지. 하나님을 원망하던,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 일은 참, 그래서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짜증낼 수 있어. 내 자신에 대해서 화날 수 있어. 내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일을 해놓고 후회할 수도 있어. 그러나 절대 무엄한은 하지 말아야 돼. 하나님을 원망은 하지 말아야 돼. 사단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사단에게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냐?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순전하고 정직한, 어? 그리고 믿음에서 정말로 온전한 사람은 내가 보지를 못했다. 욥 이외에는 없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욥의 자녀들이 생일에 식물을 먹고 잔치를 베풀 때마다 욥의 입장에서는 혹시라도 내 자식들이 식물을 먹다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이 있으면 어떻게 하나 싶어서 자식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혹 나의 자식들이 범한 죄가 있거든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할 만큼 죄를 두려워했던 사람이에요. 욥의 행사가 다 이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을 자랑하셨잖아. 하나님, 그런데 마귀가 하나님 까닭없이 하나님을 욥이 경외하겠습니까? 욥이 하는 일마다 산울로 들림같이 잘되게 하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지. 만약에 손을 펴서 욥을 내려쳐 보십시오. 단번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욕할 겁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내 종 욥은 절대 안 그래. 욥은 안 그래. 아닙니다. 한번 내려쳐 보십시오. 대번에 욕할 겁니다. 사단은 욥과 하나님 사이를 계속 이간질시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그러냐? 그렇다면 목숨만 손대지 말고 네 임의로 한번 해봐. 자, 사단이 욥의, 욥의 집으로 내려가. 스바 사람이 갑자기 강도가 되어 욥이 기르는 짐승을 빼앗고 칼로 종을 죽이네. 스바 사람과 욥은 상당히 친한 사람인데 갑자기 강도가 된 거는 사단의 역사지. 친구들 봐봐, 그렇게 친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원수가 되지.
지은이는 찬미하고 자주 싸우냐, 아니면 잘 안 싸우냐? 옛날에 많이 싸웠냐? 지금은 싸울 시간이 없네. 뭐 때문에 많이 싸워? 옷 때문에? 먹는 것 때문에? 옷 때문에? 먹는 것 때문에. 가장 원초적인 것 때문에 싸우네. 예? 신앙생활 때문에 좀 싸우고 좀 그러보지. 가장 뭐 어떤 뭐 먹는 것 때문에. 왜 네가 많이 먹냐 그런 거야? <laughs> 누가 누, 누가 안 남겨? 네가 안 남겨라. 캬, 다혜야, 너 그 눈에 졸음이라는 손님이 찾아왔다. 눈에 졸음이라는 손님이 찾아왔어. 그 걔 좀 보내. 왜, 왜 그런 놈을 그렇게 자꾸 받아들여? 졸음을. 졸리지? 안 피곤해? 안 졸려? 그 눈이 졸린 눈인데? 안 졸려? 감사하다. 저 가장, 가장 아주 그, 저 기본 기초적인 거에서 그러네. 그러다 또 친하지 않냐? 친하지. 옷 같은 거 막 언니 입어 그러지. 그럴 때 막 되게 좋지. <laughs> 네가 희생하는 편이냐, 찬미가 희생하는 편이냐? 찬미가 희생하는 편이야. 찬미가 희생하는 편이야? 희생. 네가 희생하는 편이야? 아, 근데 먹는 거 앞에서는 먹는 것만 빼고, 어, 어느 순간에 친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팍 싸우잖아. 준영이는 싸워? 형제랑? 자주 싸워? 거의 싸우진 않아. 그냥 무언의 전쟁이야. 거의 그런 경우야. 희재는 성재하고 싸우냐? 저희 안 싸워. 네가 이겨, 성재가 이겨? 아, 중학교 때까지 성재가 이겼어? 근데 그 이후부터는 네가 이겨? 싸우질 않았어, 그 이후부터는? 주인은 싸울 일이 없지. 나 딸이 하나지 너는? 수민이는 싸울 사람이 우영이랑 싸우냐? 우영이랑? 우영이가 괴롭히냐? 네가 괴롭히냐? 예? 우영이가 괴롭혀? 장난을 많이 쳐. 자, 금방 친하가도 보면 순식간에 싸우잖아. 스바 사람과 욥은 싸울 일이 없이 그냥 친했는데 마귀가 지배하고 사단이 역사하니까 순식간에 강도가 되어 욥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도, 인간을 도둑질하고 강도하고 살인하고 강간하게 하는 죄를 만들어 놓고 창조하지 않았어. 아, 사단이 하는 짓이지. 하나님께 악이 있어서 하나님이 악을 만드신 분이 절대 아니다. 두 번째, 하늘에서 불을 끄집어 내려서 사단이 욥의 가정의 양떼를 싹 다 태워 죽여버려. 불로 싸질러서 죽여버려. 마귀는 하늘에서 불도 끄집어 내리는 놈이요. 박태선이가 어 이제 신앙촌에, 덕소 신앙촌, 저 부천에 무슨 동네지? 부사? 부소? 부, 부, 부사? 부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덕 저쪽에 어, 부천에 부소인가 부성, 부산가 부소인가. 일단 그쪽에 또 하나 신앙촌 만들어 놓고, 이쪽 경, 경상도 지역에 이제 신앙촌을 만들어 세 군데를 만들어 놓고, 그곳이 어디냐? 천년왕국이라고 말했어. 그래서 박태선이가 천상천의 하나님은 나다, 자기 자신이 이제 예수다라고 할 때 이 천년왕국에 들어오면 절대 늙어 죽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이 천년왕국에 들어오라고 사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는데 가난한 사람은 안 받아들여. 가난한 사람은. 어, 지은이는 가난하지. 너는 여기 들어갈 자격이 없어. 최소한 중산층, 최소한 중산층만. 왜? 집 팔면 돈이 되잖아. 그래 그 집 싹 다 팔아서 여기에 바치게 만들어서 신앙촌을 만들어 놓고 여기 들어오면 죽지 않는 천년왕국이라고. 박태선이가 안 죽어. 신앙촌에 무덤이 있는 거 보니까 죽어가더라는 거지. 자, 봐봐. 이 사람들이 신앙촌에 들어가던 그 획기적, 획기적인 계기가 뭐냐면, 덕소인가에서, 덕소신앙촌인가에서 박태선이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호박밭이, 호박밭에 뱀이 독사가 지나가더래. 호박밭에. 그래서 박태선이가 이 현, 이 현장에서 있었, 박태선이가 손을 딱 내미니까, 손을 내면서 이 입으로 바람을 휘휘휘휘 하니까 호박밭에 기어가던 뱀이 딸려와서 박태선에 딱 붙더라는 거. 실제 있었던 일이야 이거. 그러더니 그러니까 딱 붙, 붙자마자 저쪽으로 휙 던져버리니까 저쪽에 딱 떨어지는데 뱀이 시커멓게, 시커멓게 타서 죽더라는 거예요. 그걸 직접 봤다니까 사람들이. 그걸 직접 본 사람이 아, 박태선님 가짜구나. 처음에는 믿었지. 이, 이것 때문에 야, 이분이 진짜 예수님인가 보다. 이분이 진짜 예수님인가 보다. 믿고 평생 동안 여기에서 목사 노릇 해가면서 박태선의 편에서 박태선의 믿을 수 있도록 끌어들였어. 그러다가 나중에 천상천하의 하나님은 나다. 그것 때문에 아 이놈 가짜네. 그리고 거기서 나왔대. 자, 이렇게 능력이 있어. 거짓 선지 이 적그리스도 능력이 있어. 능력. 그러니까 그 능력은 누가 주는 능력이냐? 사단이 주는 능력. 사단도 얼마든지 인간에게 능력을 주어. 여러분 지구 안에서 어, 지구 안에서 이 자연현상을 초월해서 벌어지는 사건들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데 자연현상 속에 자연현상을 초월하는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 자, 예를 들어 봐봐. 어떤 사람은 자다가 갑자기 공중으로 붕 떠. 자다가. 자, 우리가 이제 이런 동영상 같은 걸 보면 갑자기 의자가 쭉 움직여. 아무도 움직인 사람이 없네. 마술이 아니야? 진짜 막 의자 갑자기 움직여. 갑자기 방, 저, 저, 뭐, 뭐야 이거 싱크대 문이 팍 열려버려. 갑자기. 갑자기 책상이 넘어져. 누가 손댄 것도 아니고 마술한 것도 아닌데. 이거 초자연적인 사건 이런 것들은 이걸 초자연적인 사건이요. 그거 누가 하겠어? 그걸 귀신의 장난이라고. 귀신. 귀신이 하는 짓이지. 이런 사단의 능력도 인간의 역사 속에 개입해서 어? 하늘에서 불을 끄집어 내려서 양과, 양과 종을 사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걸 능력이 나타난다고, 야 진짜 하나님이 계시네? 하면서 그렇게 역사하는 귀신을 하나님으로 믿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지. 능력을 나타낸다고 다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영혼을 살리는 역사가 있어야 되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스바 사람 강도 만들었어. 하늘에서 불 끄집어 내려서 싹 다 양 죽여버렸어. 갈대아 사람 또 응? 강도 만들어서 또 어? 짐승을 빼앗아가고 종도 죽여버렸어. 대풍을 일으켜 자식 죽여버렸어. 그래서 이게 사단이 한 짓인데 목적이 뭐냐면 원망하게 하려고. 그래서 우린 어떤 일이 있어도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원망하지 마. 주님 내게 주신 환경 감사하면서 주님 그래도 나 죽으면 구원시켜 주셔서 천국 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인도해 주셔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해야지. 청년들아, 우리 절대 원망하지 말자. 하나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거 꼭 감사하면서 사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주여, 내 평생에 원망하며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평생의 삶 속에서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사단 귀신의 역사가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어 우리의 신앙생활을 파산시키려고 역사할지라도 우리 절대 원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믿음 주시고 예수 안에서 신앙생활 잘하다가 천국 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원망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